<laughs> 배고파서 왔어. 암. 수유를 15분 정도 하고 친구는 모유를 먹다가 잠이 들었어요. 짱구 같다. <laughs> 이러다 가끔 싱긋거리고 웃고 막 그래요. 오오오, 웃었다. <laughs> 도윤이 15분 수유를 했어가지고 남은 거 다 유축을 해놨거든요. 근데 아까 3시에 하고선 지금 했더니 좀 텀이 길어져서 조금 수유한 것 치고는 조금 더 많이 나왔어요. 이제 요거 갖다 놓고 샤워를 하고 올 겁니다. 오늘도 역시 피곤하고 힘든 새벽 수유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3시간 뒤 6시 반 정도에 일어나서 유축을 한 번 더 하고 8시 50분에 애기 데리고 오면 9시에서 10시 사이에 애기한테 직수하면 딱 맞는 시간이에요. 아, 너무 졸리다. 7시 반이고요. 유축을 해가지고 95 정도 나왔어요. 이따가 9시에 애기를 데리고 올 거라서 9시 정도면 젖이 조금 더 차 있겠다. 그러면 그때 배고프다 그러면 조금 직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모자를 왜 이렇게 늦냐고. 따란! 꼴뚜기 왕자입니다. 엄마 맘마 줄게. 아휴, 아침부터 머리에 혹이 있어가지고 놀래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볼록하게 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어디 좀 부딪혔나 이랬는데 혈종이라고 애기들 있을 수가 있대요.
원래는 자연분만 하는 경우에 이제 이렇게 혈종이 이렇게 피가 몰려서 생기는데 제왕절개에도 간혹 생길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심을 하고 지금 돌아왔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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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볼록 볼록 이렇게. 뭔가 했네. 아침도 <laughs> 놀랬어. 오늘은 최장시간 수유를 했어요. 35분을 수유를 하고 왜 안 주무시지? 35분 또 뭐 달래. 엄마 젖이 영 시원치 않았나 봐. 아이. <laughs> 또 뭐가 막 땡겨. 저기 가서 선생님한테 뭐 달라고 하자. 기저귀도 갈아놨고 딸꾹질도 멈춰놨고.
여기서 천년만년 살 거야? 악기로? 갈등할 것도 없어, 신순애 씨.
슈퍼스타. 360도로 도는 레스토랑이 있어.
밥을 먹고 바로 유축을 했는데 하고 있는데 밖에서 그 자가유방관리 교육 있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지금 끊었어. <laughs> 나가서 교육 좀 받고 오려고요. 모유를 드시고 아주 뻗으셨어요. 그 꼴랑 10분 드시고 너무 뻗었다. 너무 뻗었어. 샐러드 맛있겠다. 모유를 드시다가 응가를 퍼지게 하시고 분유로 갈아타서 분유 한잔 하시고 <laughs> 완전 뻗으셨어. <gasps> 총각, 입 벌리고 주무시면 벌레 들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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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이 친구를 데려다주고 저는 유축을 하고 샤워를 하고 저녁 수유를 준비를 또 해놓고 그러고선 잠이 빨리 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따가 11시 때 얘 도윤이가 깨가지고 밥 달라 그러면 피곤해서 또 못 줄 수도 있거든요. 직수를 많이 해야 모유량이 많이 느니까 일단 후다다다닥 하고 빨리 누워 있어야지. 도윤이를 아까 데려다 놓고 남은 거 유축을 했는데 한 70 정도 나왔습니다. 지금 씻고 오면 이따 도윤이 맘마 시간에 딱 젖 돌고 충분히 쉰 상태로 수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12시 반에 일어나서 했어야 되는데 한 3시까지 잤거든요. 못 일어났어. <laughs> 많이 찼나 봐요. 이제 7시까지 그냥 쭉 자다가 한번 유축을 하고 그래야 되겠다. 아침 유축을 또 했고요. 100ml 조금 넘게 나왔어요. <laughs> 울어라, 울어라. <laughs> 왜 모가지가 거기, 아니 손이 왜 거기서 나와? 어? 손이 왜 거기서 나와? 엄마가 이렇게 해줬는데. 11시 20분에 마사지를 받고 와가지고 이제 가슴 마사지도 하니까 추가로 이제 유축을 하고 있는데 밥이 왔어요. 배고픈데 오늘은 보쌈이네. 밥을 빨리 먹어야 돼요. 1시에 또 소아과 진료 있어가지고 그거 하는 것도 보러 가야 돼서 밥을 빨리 먹어야 돼요.
목말린다 이러면서.
그 3명만 한다 그랬죠?
아, 3명.
어, 그럼 집에 가서도 혹시 해요?
해야죠.
와, 대박.
매일 한
탈탈 털리는 시간. 되세요.
저는
수유 콜이 와서 급하게 세수하다 말고 데리고 와서 수유를 한 10분 했는데 아주 뻗으셨어. 응? 눈 떠? 응? 비타민이 바뀌었어요. 요거 이지맘? 이거는 두 알씩 먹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이거를 먹었는데 왜 약간 어질어질.
4시에 유축해놓은 걸 먹었다고 해가지고 제가 유축을 추가로 안 하고 지금 그냥 있는데 지금 7시거든요? 근데 이 애기가 일어나서 유축을 안 해도 되게끔 젖을 좀 먹어줘야 되는데 <laughs> 안 일어나고 너무 잘 자요. 어쩜 좋아? 도윤이가 아까 모자동실 시간에 모유를 먹었어야 됐는데 계속 자가지고 못 먹였어요. 그래서 조금 늦게 유축해가지고 이러고 이제 12시에 한 번 더 유축을 하고 3시까지 좀 자다가 3시에 또 유축하고 이제 모유 갖다 놓고 샤워를 하고 올 겁니다. 잠들기 전에 지금 유축하고 이제 지금 자서 4시에 일어나서 이제 또 유축을 하려고 합니다. 새벽에 일어났어야 되는데 못 일어나가지고 이제 막 일어나서 유축했거든요.
다른 걱정 없이 취업에 전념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laughs> 오늘은 3.19kg. 지금 조리원에 와서 0.77부터였으니까 거의 400g이 늘었어요. 못 이겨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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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볼 흘리셨는데 주워 담으셔야 되는데. 에? 뭘 흘려요? 볼 흘리셨다고요. 12시 15분이고요. 아까 도윤이 모자동실 시간에 수유 조금 하고 그러고 바로 10시 반에 마사지를 갔다 와가지고 조금 텀이 길긴 했는데 어쨌든 일단 몇 밀이야? 한 110밀리 정도. 일단 또 좀 있으면 <laughs> 12시 반이 식사 시간이라 점심을 먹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누가 차려주는 밥도 얼마 안 남았네.
엄마는? 나도 없어.
이제 수유하는 시간을 좀 늘려서 집에 가려고 일부러 오늘은 계속 콜을 받을 예정이거든요. 아까까지는 일단 이래저래 마사지도 있고 식사도 있고 이래서 조금 건너뛰었었는데 지금 1시 10분쯤에 와가지고 한 15분 정도 먹고 그러고서 이제 잠이 들었어요. 아마 한 15분밖에 안 먹어서 조금 이따 또 깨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수유 텀도 잡히겠죠? 이 친구는 소화력은 아빠를 닮은 건지 등을 한 두세 번 두드리면 바로 트름이 나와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워요. 어? 눈을 뜨셨네? 눈을 뜨셨어? 다시 감으셨어. 도윤이 수유를 좀 했는데 더 간식 줘가지고 간식 먹으려고요. 원래 두유도 줬는데 제가 두유를 못 먹어서 <laughs> 이거 먹어야지. 어제는 바나나 나왔는데 바나나 지금 하나 남은 거 있거든요, 저쪽에. 그래서 이거 먹고 모자란 바나나도 먹으려고요.
온 국민의 건강한 비타민C.
이거 상처를 제가 지금 내놨어요. 빨갛게 쭉 갔잖아요. 여기에 긁혀가지고 요 새부리 요 부분에 요 아래쪽에서 긁혔는데 애가 피부가 약하니까 이렇게 싹 긁히고 세상 떠나가라 울다가 모유 15분 먹고 지금 또 잠드셨어. 진짜 되게 아팠나 봐. 처음에 이게 엄청 이렇게 긁힌 자국이 이렇게 심했거든요. 되게 아팠나 봐. 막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막 울고 막. 그랬지? 그랬지? 도윤이 가고 유축하는데 유축기 부러져가지고 다른 걸로 바꿔줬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젖병이 바뀌었어요. 원래 야식을 안 먹는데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야식 나온 거 먹으려고요. <laughs> 진짜 너무 졸리다. 12시 반이고요. 오늘의 마지막 유축을 끝내고 이제 이따가 한 4시 정도에 다시 깨서 유축을 하면 됩니다.
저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건지 <laughs> 새벽 알람이 왜 이렇게 안 들리냐. 어제 12시 한 40분에 마지막 유축했잖아요. 5시 한 20분쯤에 눈이 떠져가지고 오늘 거 첫 유축했는데 지금부터는 또 3시간에 한 번씩 꼬박꼬박 해야지. 아침 8시 반이고요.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밥이 너무 먹기 싫은데 어떡하지? 근데 또 지금 먹어야 이따가 애기 모자동실 시간에 이제 데리고 와서 좀 이렇게 볼 힘이 날 텐데. 먹기도 싫은데 이것도 또 먹어야 돼. 이거 먹으면 입맛이 진짜 뚝 떨어지거든요. 영양제도 먹긴 먹어야지. <laughs> 도윤이. 도윤이는 오늘 3.25kg입니다. 매일매일 0.1kg씩 막 100g씩 막 늘어나고 아주 잘하고 있네. 엄마 젖 먹고 그렇게 컸어요. 어제는 분유를 아예 안 먹었을 것 같거든요. 유축을 계속 해가지고 포동포동해지니까 점점 아주 잘생겨지네요. 그치? 오늘 할머니, 친할머니 보러 온대. 도윤이 보러 온다 그랬어. <laughs> 포동포동 진짜 포동포동해졌네. 이 카메라가 이 실물을 못 담네. 엄마? 와, 온다. 왜 오세요?
기저귀가 없이 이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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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윤이 만세. 더 하나요? 안 하나요? 다 했시유, 다 했시유. 다리 옳지, 옳지. 아, 도윤이가 아이, 사, 아이, 옳지. 자, 한 손 차렷 끝. 자, 찌, 차렷, 옳지. 아따. 웃죠. 기저귀 갈았어요. 뽀송뽀송해졌어요. 아유, 아이고.
모자동실 하는데 애기 아직 밥 먹을 때가 안 돼가지고 애기 여기 놓고 유축했어요.
모유 수업을 듣고 12시 반이어서 점심 식사를 하는데 1시에 저희 신랑 목욕 교육을 오거든요. 그래서 1시에 목욕 교육을 해야 되니까 밥을 빨리 먹어야 돼요.
이리 와, 우리 애기. 아니, 왼쪽 옆구리, 왼쪽 옆구리. 또 한번 담가서 안에서 밖으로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아빠가 주위에 계속 보면 돼. 머리. 이렇게 쓰면서 머리 하고. 그다음에 어깨. 너 먹었다는데 좀 전에. 잘 넣고 살살 이제 살살.
몇 도로 해야 돼요?
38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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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엉덩이 잘 닦으시고. 뒤로, 뒤로, 뒤로. 뭐야, 뒤로. 옳지, 손 들고. 손 들고.
아,
시원하게 좋지? 이 자세가. 이렇게. 이거부터. 옷을 입을 때 이쪽부터. 응. 이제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해서.
뭐야.
응, 됐어.
너무 똑같이 생겼어.
아빠가 왔어. 어, 똥 싸는 것 같아.
아니야.
진동이 울려, 여기서.
뭐야, 거푸집이야? 그대로 갖다 박았는데? <laughs> 시어머니랑 시누이 와가지고 애기도 이제 멀리서 유리창 이렇게 너머로 보고선 가고 시간이 돼가지고 바로 유축을 했거든요.
아주 따뜻했던 사람.
도윤이가 아까 6시 반에 15분 정도 먹고 말아가지고 나머지는 다 유축을 했어요. 유축 끝난 시간이 7시. 그러면 이따가 한 10시쯤에 또 유축을 하면 됩니다. 15분 꼴랑 15분 드시고 이렇게 잠에 취하셨어. <laughs> 아니, 이 애기가요, 세상 떠나가라 울더니 유축 모유 데워준 거 조금 먹고 아주 또 잠에 취하셨어 또. <laughs> 이러면서 또 잠에 취해. 11시고요. 졸려. <laughs> 눈 좀 봐. 오늘의 마지막 유축을 끝내고 이제 잘 거예요. 너무 졸리다. 3시 한 반쯤에 일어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3시간에서 4시간 텀이니까 조금 더 자야지.
오늘은 알람을 되게 잘 듣고 일어나가지고 2시 한 40분 좀 넘어서부터 유축을 해서 다 끝냈거든요. 3시 5분에 끝내가지고 6시 반까지 쭉 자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꼬박꼬박 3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게 되네요. <laughs> 집에 갈 때가 돼서 무서워서 그런가? 아까 6시 한 40분쯤 일어나서 해가지고 유축을 다 했고요. 유축 다 한 시간은 한 7시 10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9시에 모자동실 할 때 젖 달라 그러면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되면 10시에 끝나고 유축을 추가로 해도 되고, 아니면 데리고 있다가 또 직수로 먹여도 되고. 갖다 놓고 좀 더 자야겠다. 7시에 밥을 먹고 왔대요. 그래서 10시에 직수로 한번 물리면 될 것 같고, 오늘 몸무게가 3.3kg. 장하다. 도윤이 모자동실 시간에 직수 수유를 좀 하고 가가지고 모자동실 끝나고 나머지 거 다 유축을 했어요. 이제 요거 갖다 놓고 마사지를 받으러 갔다 와야 돼요. 마사지 받고 오면 점심시간. 오늘 하루도 이렇게 슉 가면 내일 퇴소야. 무섭다. 2시 반이고요. 유축해가지고. 애기가 그새 컸나? 도윤아, 이거 모자, 원래 이 모자 쓰면 되게 꼴뚜기 왕자 같았는데 왜 딱 맞지 이제? 그새 자랐어? <gasps> 딸꾹질. 도윤이가 아까 모자동실 시간에 <laughs> 40분을 쪽쪽 빨고 갔는데 그러고 나서 남은 거 다 유축을 하니까 70 정도 나왔어요. 내일이 이제 퇴소예요.
나 여기 너무 익숙해졌는데 내일 퇴소해서 집에 가면 애랑 어떻게 있지? 우리 신랑도 출산휴가가 지금 회사 일이 애매해져가지고 한 2주나 있어야 출산휴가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한 2주 정도를 낮 시간에 봐야 되는데 불안해. 하여튼 이거 갖다 놓고 샤워를 하고 올 거예요. 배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임신 전 상태가 되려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런 데도 지금 아직 늘어나 있는 상태고 이쪽에도 살이 좀 붙어 있었어서 임신 전으로 돌아가려면 아직 조금 더 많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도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 처음에 조리원 왔을 때 생각하면, 맨 처음 수술했을 때 생각하면 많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임신선 이거 안 없어졌어요, 아직. 아직 한 달도 안 됐으니까 뭐. 근데 겨드랑이 까맣게 착색됐던 거는 다 없어졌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직 안 없어졌고, 그리고 여기 자궁 쪽 있잖아요. 여기는 아직 자궁이 아직 부어있는 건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게 오로가 아마 다 빠지면은 가라앉는 건지 뭔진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렇게 볼록하게 요 끝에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1시고요. 유축을 다 했어요. 5시 10분인데 유축을 다 해가지고 이제 조금 자다가 이따가 밥을 먹고 바로 또 유축을 하고 이제 퇴소 준비를 합니다. 아, 퇴소할 때 다가오니까 진짜 두렵다. <laughs> 아, 집에 가서가 걱정이다. 무섭다, 무서워. 바깥 세상 너무 좋다. <laughs> 왜 이렇게 하늘이 파래?
끝났다. 아, 끝났다.
서러웠대.
아이고. <laughs>
눈 좀 봐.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다 했다, 다 했다.